오케이, 안녕하세요, 알씨라이프입니다. 자, D 세븐, D 세븐입니다. 두 대고요. 색깔이 이제 두 대의 이유는 이제 이제 이거 형 아니면 동생, 뭐 아빠, 뭐 아들 이런 식으로 색깔을 해놨고요. 이걸 저녁에 보면 되게 예뻐요. 자, 보시면 레드, 그 다음에 이제 블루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구별할 수가 있겠습니다. 이제 가까이서 볼까요? 자, 블루, 레드. 조종기는 지티투, 지티투, 예, 지티투를 하셨고요. 자, 일반 조종기랑 좀 다르게끔 송신거리가 굉장히 깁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서보도 좋고 변속기도 삼 셀까지 되는 건데 삼 셀로 하시면 너무 빠를 거예요. 삼 셀로 하면 진짜 빠르거든요. 그래서 완전히 난리가 납니다. 삼 셀로 하면. 자, 모터 쪽이 오사공이 아니라 얘는 오오공입니다. 조종기를 해서 잠깐 좌우 돌려볼게요. 좌우 조정, 좌우. 서보도 엄청나게 좋아요. 기본 서보가 아니라 삼 단 서보입니다. 옵션 서보랑 마찬가지죠. 그 다음에 쇼크도, 쇼크도 잘 먹고요. 이렇게 보시면 쇼크도 괜찮고요. 자, 선물용으로는 최고 같아요. 자, 당겨볼게요. 속도 보세요. 속도. 오. 오케이. 자, 모터가 시트 싱크이기 때문에 시원하게 덜어주고요. 이 팬이, 여기 요거 보시면 이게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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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, 그 뭐냐, 그 변속기가 딴 변속기와 다르게끔 굉장히 좋은 변속기, 삼 셀까지 버티니까 아마 이게 십일 점 일 볼트 말고 삼 셀로 끼잖아요. 그러면은 사십 킬로미터에서 오십 킬로미터가 아니라 한 진짜 육십 킬로미터까지 달릴 거예요. 그리고 이거 윌리 바가 진짜 그냥 있는 윌리 바 아니에요. 진짜 윌리를 하기 때문에 윌리 바가 있는 거예요. 자, 여기 뒤쪽으로 해서 배터리를 집어넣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. 여기는 신형 버전입니다. 그리고 힌지핀, 힌지핀도 플라스틱이 아니라 메탈로 있어요. 진짜로 메탈로. 메탈이죠, 힌지핀이. 이사 이만한 차에 이런 부품이 이제 메탈로 되어 있는 거는 거의 없죠, 힌지핀이. 그 다음에 그 드라이브 샤프트 이쪽도 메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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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탈. 안에 부분 있죠, 안에 부분. 이제 안쪽 부분하고 센터 쪽. 이거 다 옵션이에요, 센터 쪽도. 이게 첫 창기 모델은 사실 기어박스가 플라스틱이었어요. 그래서 맨날 갈렸거든요. 근데 얘는 메탈입니다. 이 안에가 메탈이에요. 메탈 기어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자, 이제 출고시키기 위해서 이제 우리 학생이 조정을 잘 할 텐데, 자, 여기 마찬가지로 조향이 다 움직이죠? 다 움직이죠? 어, 다 움직이는 제품이에요. 이렇게 다 움직이고, 자, 요거 설명까지 마지막 할게요. 자, 요거는 뭡니까? 요거는 좌우 미세 조정이에요. 미세 조정. 그다음에 얘는, 그 다음에 두 번째 가운데 거 있죠? 가운데 거. 가운데 게 뭐냐면 차가 앞으로 슬슬 기어갈 수 있어요. 보세요. 자, 우리 학생이 잘못 이제 이거 저, 저 붙어 있다 보니까 요거, 요거 가운데 거 누르잖아요. 요거 돌리잖아요. 삥 소리하면서 갈 수 있어요. 이렇게요. 가운데 거를 그래서 돌려서 라디오 볼륨 맞추, 볼륨 맞추시면 되겠습니다. 얘는 미세 조정, 미세 조정. 그렇죠? 그럼 맨 마지막에 뭐 있느냐? 얘는 이제 오른쪽 왼쪽의 조향을 이게 많이 하고 싶잖아요. 근데 얘를 이게 줄이잖아요. 아, 줄이, 줄이, 많이 하고 되는 줄이면 안 들어가죠. 근데 중간으로 하면 좀밖에 안 되죠. 그렇죠? 좀밖에 안 되죠. 근데 얘를 많이 하면은, 얘를 많이 돌리면, 얘를 맨 끝에 있는 거 많이 돌리면 조향이 많이 됩니다. 많이. 너무 많이 되면 안 되고요. 한 팔십 퍼센트 정도만, 예, 팔십 퍼센트 정도만 해서 이렇게 이 정도만, 이 정도만 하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. 오케이. 자, 주행.